안녕하세요, 니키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예전에 공연을 상당히 많이 하고 다녔었거든요. 지금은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마술을 보여드리지만 관객들한테 어떤 마술이 가장 보고 싶냐고 물어보면요,
공중부양이요.
순간이동이요.
돈 만들어봐요.
뭐 손을 달라고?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고 싶어하는 마술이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관객들에게 도브 매직 어때요? 도브 매직, 뭐 이게 새 같은 거 나오는 그런 도브 매직 어때요? 라고 말을 하면 되게 많은 관객분들이 그거 너무 좋다고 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도브 매직을 보여드리고 심지어 이 도브 매직을 여러분들이 집에서 다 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어디서도 본 적 없는 도브 매직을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도브 매직! 도브 매직! 도브 매직! 도브 매직! 도브 매직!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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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laughs> 가만 보면 이게 비둘기 같기도 해요. 이게 주둥이가 있어가지고 아무튼 도브 매직을 하려면요, 이 샴푸 도브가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그대로 새 거라면 무거우니까 그 안에 거를 다 써야 돼요. 다 쓰는데 한 반년 걸려요.
어이가 없네.
아무튼 이 도브를 준비했다면 여러분 집에 손수건 같은 거 있으시잖아요. 이런 손수건 같은 거를 먼저 이렇게 가지고 오면 모든 준비물은 끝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도브를요, 책상 아래에다가 이렇게 이 상태로 이대로 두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잡아올 수 있게 손수건을 이렇게 가지고 있다가 친구한테 말을 하는 거죠. 내가 그 새 같은 거 나오는 도브 매직 보여줄까? 그럼 친구가 뭐야? 너 그거 할 줄 알아? 비둘기 나오는 거 할 줄 알아? 그럼 이제 거기서 비둘기 나오는 거 할 줄 알아 라고 하지 말고요. 뭐 도브 매직 그런 것쯤은 요즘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는 <laughs> 식으로 비둘기라는 걸 여러분들이 받아들이고 대답하면 안 돼요. 이 상태에서 이제 손수건을 줘도 돼요. 확인하라고. 그럼 친구가 뭐 확인하겠죠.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그러면서 이제 아무것도 없지? 하고 이제 끝부분을 엄지 검지로 잡고 흔들어서 보여주고, 이때 손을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 도브의 윗부분을 잡고 있는 다음에 이렇게 흔들어서 손수건을 끌고 와서 이 도브 샴푸랑 그대로 같이 들어서 빵! 도브 매직! 하고 우기시면 됩니다.
친구가 욱해서 때리면 어떡해요?
도브 매직! 도브 매직! 네, 비둘기 마술! 아!
장난치나 저기.
이렇게요. 여러분들의 센스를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마술은 어떤 마술이었을까요? 1번 도브 매직, 2번 두부 매직. 정답을 아시는 분은 지금 이 영상에 댓글로 정답과 함께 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한 분을 추첨해서 오! 짠! <laughs> 멍구 시리즈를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